이번에는요, 애터미 앱솔루트 스노우에 들어있는 핵심 기술과 또 어떤 성분이 들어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어, 기존에 스팟 아웃 크림과 에센스에 들어있는 것이 다 거의 다 들어있고요. 거기다가 또 더 새로운 것들이 여기 들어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Selective Brightening Code예요. 이것이 이제 제일 핵심이 되는 기술과 성분이 여기 들어있는데요. 우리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에 어, 기존의 사 대 기술하고 또 새로운 소재 기술이 들어가 있잖아요. 새로운 소재 기술에서 식물성 이지에프, 그 다음에 도르민, 삼 번에 요세미티 발효 추출물, 네 번째 루핀꽃 단백질 이렇게 들어있었죠. 이 네 가지 이 귀한 귀한 이 소재 원료를 가지고 화장품을 만드는데요. 이 네 가지를 어떻게 이렇게 복합을 하냐에 따라서 이 코드가 나누어져요. 어, 올마이트 코드라고 있는데, 올마이트 코드는요, 이 식물성 이지에프, 도르민, 요세미티 발효 추출물, 루핀꽃 단백질 이 네 가지가 여기에 다 들어가요. 네 가지가 다 들어가고요. 어, 그리고 brightening 코드, brightening 코드하고 리프팅 코드가 있어요. 여기에는요, 세 가지, 식물성 이지에프를 뺀 나머지 요 세 가지가 여기에 다 들어있어요. 올마이트 코드는 아주 전지전능한 모든 것이 다 들어있는 이 네 가지가 다 들어있는 거고, 우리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에서는 앰플하고요. 앰플, 앰플하고 아이크림, 세럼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 그 퍼센트대로 이렇게 들어있겠죠. 또 이제 brightening 코드는요, 이 식물성 이지에프를 제외한 이 세 가지가 들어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토너, 토너에 주로 들어있습니다. 또 리프팅, 리프팅 코드라는 거는요, 리프팅은 이게 탄력을 주는 거죠. 이것도 이 세 가지가 들어있고, 이거는 로션하고, 로션하고 영양크림에 이것이 이제 몇 퍼센트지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이, 이 스노우 미백 라인에, 이 스노우 미백 라인에 어떤 게 들어있냐면은 이 brightening 코드가 여기에 들어있는 거예요. brightening 코드가 여기에, 이 brightening 코드가 여기에 이제 들어있고요. 그 세 가지가 뭐냐면은, 아까 도르민이라 그랬죠. 도르민은 용과에서 추출한 도르민을 쓰는데 이게 뭐 무슨 뜻이냐면요, 휴면, 휴면을 유도하는 물질이에요. 휴면 유도 물질. 뭐냐면 사천오백 년 전에 그 이스라엘 그 과학자들이 유적을 탐사하는데 씨앗이 이렇게 하나 있더래요. 그래서 호기심에 그걸 심었는데 거기서 싹이 트는 거예요. 그래서 헉, 과학자들이 아니, 어? 이렇게 오랫동안 얘가 그럼 쉬고 있었다는 거야? 잠자고 있었다는 거야? 그러면서 그거를 이제 연구를 해보니까 식물이 자기가 아주 극한 상황이 되면요, 이렇게 이렇게 쉬고 있는 거, 쉬는 거예요. 세포가 성장을 빨리빨리 해서 노화도 되고 해야 되는데 이 성장을 딱 멈추고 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물질을 여기다 넣어놨는데 용과 추출물에서 추출을 해가지고 용과, 이렇게 생긴 용과 추출, 용과에서 추출을 한 그 물, 거기에 이제 도루민이 들어있대요. 그래서 그런 물질을 여기다 넣어놨고요. 또 요세미티 발효 추출물은 뭐냐면, 미국의 요세미티 국립공원에 가면 그 아주 오래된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 된 나무들이 이렇게 많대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어, 나무들이 늙지도 않고 이렇게 싱싱하지 하고 이제 과학자들이 연구를 해보니까 거기에 피키아라는 발효 효소가 거기에 들어있더래요. 장수 유전자의 비밀이 숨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효소를 이렇게 뽑아내 가지고요, 우리 화장품에다 넣고요. 또 루핀 꽃 단백질도 피부에 이렇게 표, 맨 위에 표피하고 여기 진피 사이에, 여기 사이를요, 이 사이를 디이제이 부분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이제 짠짠하게 아주 탄력이 좋아야 되는데, 어, 이 루핀꽃 단백질에서 추출한 물질을 여기다 넣어놨어요. 정말 귀한 이 원료들을 가지고 아주 최적으로 이렇게 배합을 해가지고요, 우리 화장품에 이렇게 쓰고 있고요. 이제 이 소재 기술에다가, 이 소재 기술에다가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전달 기술. 한국 콜마에서 이 전달 기술이라든가 이런 기술로요, 많은 상을 받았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특허기술청에서 일 등상인 세종대왕상을 받은 것이 이 전달 기술이에요. 이렇게 좋은 성분들이 그냥 넣으면은 아무데나 막 피부에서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했냐면, 이런 좋은 성분들을요, 여기에다가 많이 이렇게 들어있을 거 아니에요. 좋은 성분들이 여기 들어있는데 이걸 이제 캡슐로 싼 거예요. 이렇게 캡슐로. 캡슐로 이렇게 싼 다음에요, 여기다가 리간드라는 걸 부착을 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리간드. 리간드를 이렇게, 이렇게 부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피부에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요, 어, 이렇게 뭐 내가 주름이 너무 깊다, 여기는 기미가 있다, 여기는 막 보습이 안 된다, 이런 우리 얼굴에 그런 아주 문제가 되는 곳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 피부에는 다 이거, 피부에는 receptor라는 게 있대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우리가 바르면요, 어, 보습, 피부 보습을 담당하는 리간드는 쭉 가가지고요, 피부 보습에 있는 부분에 찾아가가지고 피부 보습이 되는 부분에, 피부가 이제 건조한 부분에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터지는 거고, 기미를 없앨 거야 하는 이 리간드는요, 지금 기미가 있는 이 멜라닌 색소가 있는 곳으로 이렇게 가가지고요, 거기서 탁 작용을 해서 이제 여기를 연하게 만들어주고요. 여기 있는 이 리간드는 어, 나는 주름을 옅게 하는 거야. 그러면요, 이걸 이제 바르면 이 주름이 있는 곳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가서 이제 작용을 하는데, 이 좋은 것들이 이 피부에 그 문제가 되는 그 부분에 정확히 가서 이렇게 타겟이 되는 부분에 가서 정확히 가서 이렇게 전달이 되는 그런 기술이 여기에 들어있어요. 한국 콜마에서 화장품도 만들지만 의약품도 만들잖아요. 근데 의약품을 만들어 놨는데 우리 몸속에 들어갔을 때 그 아픈 부위에 정확하게 찾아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화장, 그래서 이제 의약품 전달 기술이 그 디디에스 기술인데, 그거를요, 그 의약품에 쓰이는 그 기술을 여기 화장품에다가 넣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융복합 기술이 여기 들어있어서 굉장히 좋은 기술인데, 이 기술이 특허도 받고 또 여러 가지 상도 이렇게 받는 아주 중요한 것이 우리 여기 스노우에도 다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옥시제 스킨이에요. 옥시젠이 산소거든요. 산소. 그래서 우리 피부가 아주 신진대사가 활발하게 되려면요, 충분한 양의 산소가 필요한 거거든요. 이 산소를 공급해주는 원료예요. 한련화꽃, 한련화 줄기 추출물에서 어, 뽑은 건데, 가뭄 건조한 곳에서도요 꽃이 핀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이제 산소가 많이 들어있고요. 또 산소 운반해주는 그 단백질의 합성을 촉진시켜줘가지고 피부 탄력과 재생에 아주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는 알파 비사보롤입니다. 이거는 캐모마일에서 추출한 에센셜 오일인데, 초기에 그 멜라닌이 합성이 될 때 뭐가 필요하다 그랬죠? 단백질하고 그 멜라닌 합성하는 그 효소 티로시나제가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티로시나제가 만들어지는 것을 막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멜라닌 색소도 적게 만들어지겠죠. 캔데이아 나무의 그 껍질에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서 거기에서 추출을 했고요. 피부가 울긋불긋 해주는 거 케어해주고요. 아주 맑은 피부를 만들어줍니다. 특히 이건 중요한 거는요, 어, 어디에 들어있냐면 우리 리셋밤, 리셋밤, 우리 리셋밤 있죠. 여기 이렇게 주름에 바르는 거, 여기에도 알파 비사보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유용성 감초 추출물 글리브리딘이라고 하는데요. 감초는 여러분들 아시죠? 감초 요렇게 생겼, 요렇게 모양이 생겼는데요. 이거는 이제 미백 화장품에 굉장히 많이 쓰이는 원료인데요. 멜라닌 효소가 활성화되는 것을 막아주는 원료예요. 아까 알파 비사보롤은요, 어, 멜라닌 그 효소가 처음부터 합성되는 것을 막아주는 거라면, 이 유용성 감초 추출물은 이미 이미 생성이 된 효소, 이미, 이미 티로시나제가 이미 형성이 됐어. 이미 우리 몸에서 생성이 됐을 때 그것이 활성화되는 것을 억제시켜주는 거예요. 어, 멜라닌 합성의 그 첫 단계를 딱 막아줘가지고요. 기미 주근깨 같은 그런 색소가 우리 피부에 침착되는 것을 막아주고요. 감초 줄기와 뿌리에서 추출을 해가지고 어, 천연 식물, 천연 유래 식물 성분입니다. 다섯 번째는 나이아신 아마이드예요. 이 나이아신 아마이드는요, 비타민 비 쓰리 삼 번이에요. 이미 만들어진 멜라닌 있죠. 이미 만들어진 멜라닌 그 색소가 어, 피부 밖으로 이제 피부 이제 위로 올라올 거 아니에요? 피부 각질로 이렇게 전이되는 것을 막아라, 막아주는 거예요. 멜라닌이 색소가 이제 형성이 됐잖아요. 피부 속에서 만들어진 것이 피부 바깥으로 이렇게 이동해서 어, 위로 올라오고 전이되는 것을 막아주는, 막아주는 것이 나이아신아마이드예요. 이거는 미백 기능성으로 식약처에서도 이렇게 고시가 되어 있는 진짜 중요한 성분인데 좀 자극이 이게 많은 성분이래요. 그래서 딱 양도 정해져 있는데 많이 넣으면서도 자극을 줄일 수 있는 게 그 기술이잖아요. 여기는 다량 함유가 되어 있는데도 자극이 없도록 그런 기술을 해가지고 여기다 넣어놨고요. 이미 생성된 그런 음, 기미나 잡티 주근깨를 엷게 해줄 때 쓰이는 원료입니다. 여섯 번째는 에칠 아스코빌 에텔이라는 건데요. 아스코빌이 뭐냐면 우리 비타민 C, 비타민 C를요, 우리는 그냥 비타민 C라고 하는데 약사님들은 아스코르빈산, ascorbic acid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스코빌은요, 비타민 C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에칠이 들어가고 에텔이 들어갔잖아요. 이거는 어, 이 비타민 C가 좀 이게 산화도 잘 되고 약간 불안정하기 때문에 산화도 되지 않고 또 효과적으로 우리 몸에 들어와서 잘 도달하기 위해서 어떤 다른 물질들하고 이렇게 화합물 상태로 이렇게 보강을 해놓은 비타민C 유도체예요. 이 비타민C 유도체가 우리 피부로 들어오면은요, 여기에서 어떤, 어, 자, 어떤 과정을 거치고 나면은 비타민C와 같은 작용을 하는 거예요. 이것도 역시 멜라닌 생성을 어, 억제해 주는 거고요. 이미 침착된, 침착된 피부 어, 색소는 이렇게 옅어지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좀 우리 비타민C 먹으면 피부가 이렇게 환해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피부, 피부의 명도를 어, 높여줘서 밝은 피부를 만들어줍니다. 일곱 번째는요, 윈터그린 잎 추출물이에요. 이거는 같은 말로 파스향 나뭇잎 추출물이에요. 파스향? 어? 물파스 냄새가 난다고 그래서 파스향 나뭇잎 추출물하고 같은 건데, 이거는요, 이미 생겨난 각질을 탈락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항균 작용도 하고 또 여드름도 완화시켜주는 그런 천연 살리실산이 여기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칙칙하고 묵은 각질을요, 연하게 해주고요. 이 피지의 노폐물을 제거해 주는데, 이게 지용성인데 이게 우리 모공의 피지로 들어가서 이걸 녹여가지고요, 빼주는 역할을 한대요. 그래서 우리 모공을 깨끗하게 해주고 우리 모공을 아주 부드럽게 해주고요, 우리 본연의 안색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캐나다, 미국의 원주민들이 이걸 가지고요, 피로 회복, 또 호흡기 질환, 뭐 두통, 요통 뭐 이런 데 어, 많이 쓰였고요. 이거는 천연 살리실산염이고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렇게 초록색에 이렇게 일에서 이라고 적힌 거는 안전한 거고, 노란색에 삼에서 육은요 보통, 칠에서 십에 이게 빨강이 된 거는 위험한 건데, 이 winter greenleaf 추출물은요 이더블유지 그 환경단체에서 어, 정하기를 이 그린 등급, 이 초록색 그린 등급을 받은 식물에서 유래한 원료이기 때문에 아주 안전한 성분입니다. 그리고 이 그림은요, 햇빛이 자외선을 심하게 받으면 밑에서 이렇게 멜라닌이 생성이 되죠. 그러면 여기 비에이치에이가 여기 살리실산이에요. Winter greenleaf 추출물 안에 있는 천연 살리실산인데 이것이 멜라닌을 위로 이렇게, 어, 미, 밀어내는 그런 그림입니다. 여덟 번째는요, 일루미신이라는 건데, 일루미신은 뭐냐면 세월의 흐름으로 인한 피부가 칙칙하고 거칠어진 피부에 케어하는 특허 성분이에요. 어, 일루미신은 그 피부에 깊은 이 기미라던가 깊은 이 색깔 시커먼 스팟이라든가 또 검버섯, 우리 엄마들 검버섯 많죠. 그런 검버섯 등의 색소를 형성하는 것을 좀 엷게 해주는데요. 일루미신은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있어요. 올로유로핀, 어, 이거는 올리브의 천연 물질이고요. 비타민 C, 그 다음에 징크, 피씨에이가 들어있는데, 어, 징크는 아연이란 뜻이거든요. 이 피부에 피지가 분비되는 것을 많이 이렇게 감소시켜줘 갖고 번들번들 거리는 거를 좀 잡아주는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올로유로핀, 비타민 C, 징크, 피씨에이 이 세 가지를 섞음, 이 세 가지를 합쳐놓은 것이 이 일루미신이거든요. 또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이 일루미신은 우리 혈관 내피 안에요, 세포 노화 물질이라는 것인데 그게 리포푸신이거든요. 그게 검버섯의 아주 중요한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그 색소, 그것이 생성이 되는 것을 억제시키는데 도움을 주고요. 또 미백, 또 콜라겐의 형성을 도와서 아주 탄력도 좋고, 또 그런 티로시나제, 그, 어, 멜라닌 만드는 효소 티로시나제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아홉 번째는 아이비알 티씨엘씨인데 아이비알 회사에서 만든 거예요. 아이비알사에서 만든 건데 천연 카로티노이드예요. 우리 카로틴 그러면 어때요? 어, 뭐 주황색, 노란색 이런, 이런 성분을 얘기하는데 이거는요, 어, 무색이에요. 색깔이 없어요. 그래서 어디에서 추출을 하냐 봤더니 우리 토마토 그러면 보통 어때요? 빨강색 토마토만 생각하죠. 초록색이나 빨강색 토마토만 생각하는데 이 토마토는 화이트 토마토예요. 하얀색 이런 토마토인데 이것에 들어있는 성분이요, 천연으로 된 무색, 색깔이 없는 카로티노이드가 여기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건 정말 국제 특허를 받은 건데 어, 여기에는 피토엔과 피토플로엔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그 토마토에 많이 들어있는 성분이에요. 근데 이게요, 빛을 받잖아요. 햇빛을 받으면 이 피토엔과 피토플루엔이라는 성분이요, 자외선 유브이에이, 유브이비를 각각 흡수를 시킨대요. 그러니까 이것이 이거 이 자외선을 흡수를 시키니까 흡-, 흡수를 시켜가지고요, 그 자외선이 우리 피부 깊숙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 피부를 보호해주는 거예요. 우리 피부에 얼룩덜룩한 붉은기를 상충시키는 그 초록빛으로 반사를 하고요, 멜라닌 생성을 억제시켜주고 또 피부 광노화, 광산화, 어, 빛으로 인한 노화와 빛으로 인한 산화를 억제시켜줍니다. 우리 피부에 빛을 주어서 아주 환한 피부로 만들어주는 것이 아이비알 티씨엘씨 원료입니다. 그리고 열 번째 대체수. 그동안에 스팟 아웃이라든가 스팟 아웃이라든가 앱솔루트 그 스킨케어에는요, 녹차수를 썼거든요. 네, 녹차수를 썼는데 이 스노우 라인에서는요, 작약수가 쓰여요. 작약은 이제 함박꽃이라고도 하는데 이 작약 뿌리가요, 그런 항산화, 항염, 또 피부 미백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작약 뿌리에는 특히 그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말 좋은 기술과 좋은 성분들을 굉장히 많이 여기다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저는 이거 공부하면서 이걸 보면서 진짜 당장에 빨리 써보고 싶다. 저도 피부가 좀 까마잡잡하잖아요. 그래서 진짜 제가 써보고 싶다. 그래서 환한 피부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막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직 제품이 출시는 안 됐지만 이론적으로 좀 공부를 조금 하고 나면 어, 다음에 직접 받았을 때 좀, 아, 이게 그런 거였구나, 그런 거였구나 하면서 이렇게 이해가 조금 더 빠르실 것 같아서 이렇게 설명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